네. 사실 레위기 하면 어렵고 좀 딱딱한 율법 목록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이 18장은 특히 더 그렇죠.
맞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
네. 하지만 오늘은 이 금지 목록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변 민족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고 그토록 강하게 경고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경고가 오늘에 사는 우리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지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건 단순히 고대의 금기 목록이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공동체가 어떻게 세상 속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대화에서는 먼저 이 모든 법의 기초가 되는 하나님의 권위가 어떻게 선포되는지, 그리고 순종에 따르는 약속의 진짜 의미는 무엇인지 살펴볼 겁니다.
네. 그리고 왜 특정한 행동들이 가증한 일로 규정되었는지도요.
맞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무엇인지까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이 장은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 선포로 문을 엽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네.
이 말이 1절부터 계속해서 반복되잖아요. 마치 모든 문장에 마침표처럼 찍히는 느낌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당신의 이름을 강조하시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모든 계명의 출발선이자 근거가 되기 때문이에요.
아,
이건 단순한 자기소개가 아니라 나는 온 세상을 다스릴 권리가 있고 특히 너희와 언약을 맺었기에 너희를 다스릴 특별한 권리가 있는 존재다 라는 선언인 거죠.
그렇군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동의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너희는 내 법을 따라야 할 의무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각인시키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잊지 마라. 너희는 내게 속해 있다. 이 정체성을 먼저 확립하고 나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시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곧바로 굉장히 단호한 경고가 이어져요. 너희가 전에 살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
과거의 땅과 미래의 땅을 콕 집어서 경고하는 게 흥미롭네요.
네, 그렇죠.
이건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을 정확히 보여주는 경고예요. 애굽은 수백 년간 종살이 하면서 그들의 우상숭배와 타락한 문화에 익숙해진 곳입니다.
몸은 빠져나왔지만 생각과 습관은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걸 완전히 끊어내라는 거죠. 반대로 가나안은 앞으로 들어가서 살아야 할 땅인데 그곳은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아,
그러니 새로운 환경에 가서 그들의 방식을 무심코 따라하지 마라. 너희는 그들과 다르다. 이렇게 미리 예방주사를 놓는 셈입니다.
과거의 나쁜 습관과 미래의 유혹, 둘 다 경계하라는 말씀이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약속이 하나 나옵니다. 5절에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인데요.
네, 이 구절이 아주 중요하죠.
이 구절이 사실 신약 성경에서도 여러 번 인용되면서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 논쟁의 중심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언뜻 보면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받는다는 말처럼 들리기도 하거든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이 구절을 둘러싼 핵심 쟁점이죠. 매튜 헨리 주석은 여기서 두 가지 차원의 해석을 제시합니다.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는 경건한 삶이 이 땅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가장 복되고 평안한 삶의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 말씀처럼 경건은 현재의 삶과 장차 올 삶 모두의 약속이 있으니까요.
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죠.
아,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요.
맞습니다. 바울은 이 구절을 통해 역설적으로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요. 율법의 기준은 완벽한데 문제는 우리 인간이 연약해서 그 율법을 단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마치 시험 문제가 100점을 맞으면 합격이라도 말하는 것과 같아요. 기준 자체는 문제가 없지만 아무도 100점을 맞을 수 없는 게 현실이죠.
아하. 결국 이것을 행하면 살 것이다라는 약속이 역설적으로 그러나 너희는 이것을 온전히 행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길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 이 약속은 새로운 의미를 얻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의미요?
바로 율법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약속으로 완성되는 거죠.
아,
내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과 의를 덧입혀 생명을 얻게 된다는 복음의 핵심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와.
이 짧은 한 구절에 이렇게 깊은 신학적 통찰이 담겨 있는 거죠.
정말 놀랍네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따르라는 큰 원칙을 세운 뒤에 본문은 갑자기 아주 구체적이고 사적인 영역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네, 바로 근친상간에 대한 금지 목록이죠.
네, 읽다 보면 좀 민망할 정도로 상세하게 나열되어 있어요. 단순히 부도덕한 행위를 막는 것 이상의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이 율법들은 단순히 성도덕에 관한 문제를 넘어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의 핵심을 지키려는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창조 질서요?
주석에서는 크게 두 가지 근본적인 이유를 설명해요. 첫째는 한 몸의 원리입니다. 결혼은 원래 하나가 아니었던 남자와 여자가 만나 한 몸을 이루는 신비로운 연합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부모와 자식, 형제자매처럼 이미 혈연으로 한 몸이나 다름없는 관계에서는 이 원리가 적용될 수 없다는 겁니다.
아,
이미 하나인 것을 억지로 또 다른 하나로 만들려는 것과 같기 때문이죠.
결혼이라는 제도가 가진 본질적인 의미, 즉 둘의 연합이라는 목적과 맞지 않는다는 설명이군요. 굉장히 설득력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질서의 보존입니다.
질서의 보존이요?
예를 들어 부모와 자식 사이에는 존경과 순종이라는 자연스러운 권위의 질서가 존재하죠.
네.
그런데 만약 이들이 결혼해서 부부라는 평등한 관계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였던 어머니와 결혼해서 남편이 된다면 가정의 모든 권위와 질서가 뒤죽박죽이 되어버릴 겁니다.
아, 상상만 해도 정말 혼란스럽네요.
이런 혼란을 막기 위한 장치인 셈이죠.
듣고 보니 이 법들이 단지 개인의 욕망을 통제하는 차원을 넘어서 가정이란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청취자분들이 가질 만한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인류의 시작이었던 아담의 아들들은 자신의 누이와 결혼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요?
네, 그건 인류 번성을 위해 불가피했던 예외적인 경우였죠.
아, 예외적인 경우.
하지만 인구가 충분히 늘어난 이후에는 형제 자매 간의 결혼이 엄격히 금지됩니다. 주석은 여기에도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봐요.
네.
하나는 현실적인 이유인데 어릴 때부터 한 집에서 스스럼 없이 자란 남매 사이에 부정한 관계가 생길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고요.
그렇군요.
다른 하나는 훨씬 더 거시적인 관점입니다.
거시적인 관점이요?
네, 만약 모든 가정이 내부에서만 결혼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다 따로따로 놀지 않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각 가문은 서로 교류 없이 고립된 섬처럼 될 겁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가정의 자녀들이 결혼을 통해 새로운 가정을 이루면 사회 전체가 거대한 친족 관계망으로 묶이게 되죠.
아,
즉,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공동체를 하나로 묶고 확장시키는 사회적 접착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와.
우리가 모두 한 지체라는 공동체 의식을 형성하는 중요한 도구였던 셈이죠.
와, 정말 생각지도 못한 관점이네요. 그러니까 이 개인적인 결혼 규범이 사실은 건강한 사회와 국가를 세우는 초석이었다는 거잖아요. 정말 놀랍습니다.
그렇죠.
도 흥미로운데요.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지 말라. 이건 당시의 일부다처제 관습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네, 당시의 문화적 현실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네.
이 규정은 일부 다처제 자체를 긍정한다기보다는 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최악의 갈등을 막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최악의 갈등이라면요?
특히 자매가 한 남편의 아내가 될 경우 그 질투와 경쟁심은 다른 여성들이 아내가 되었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적일 수 있거든요.
아, 성경에 그런 예가 있잖아요.
바로 야곱과 레아, 라헬 자매의 이야기죠. 그 가정에 평생 얼마나 큰 고통과 갈등이 있었나요?
정말 그랬죠.
이 율법은 그런 비극을 막기 위한 현실적인 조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족 관계를 넘어선 더 끔찍하고 충격적인 죄악들이 언급됩니다.
네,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는 행위, 동성애, 심지어 수간 같은 것들이죠.
이런 행위들은 왜 가장 강력한 단어로 규정된 걸까요? 특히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이 몰렉 숭배는 대체 어떤 의식이었나요?
몰렉은 가나안의 대표적인 우상 중 하나로 보통 인신제사를 요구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신제사요?
네, 자녀를 산채로 불에 태워 제물로 바치거나 양쪽에 피운 불 사이를 지나가게 하는 의식을 통해 신을 달래고 나머지 가족의 복을 빈다고 믿었던 거죠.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네요.
그쵸. 그런데 주석은 여기서 우리의 허를 찌르는 질문을 던져요.
어떤 질문이죠?
저 이방인들도 자기들이 만든 거짓 신을 위해 가장 소중한 자식까지 아낌없이 바치는데 우리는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혹시 너무 아까워하고 인색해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고 말이죠.
와, 정말 가슴을 치는 지적이네요.
네.
이런 끔찍한 죄악들에 대해 성경은 아주 독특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단순히 그 죄를 지은 사람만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그 땅도 더러워진다고요.
맞습니다.
땅이 인격체처럼 묘사되는 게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바로 그 땅의 오염이라는 개념이 이 장의 경고의 핵심입니다. 이런 가증한 일들이 사회에 만연하면 그 죄악이 마치 방사능처럼 땅 자체를 오염시킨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더 이상 그 땅에 머무실 수 없게 되고 결국 그 땅이 죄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그 주민을 토하여 낸다는 무서운 심판의 이미지로 이어지는 겁니다.
땅이 사람을 토해낸다니 정말 강력한 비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기 전에 그 땅에 살던 가나안 족속이 멸망당한 이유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이건 이스라엘에게 던지는 아주 서늘한 경고예요.
어떤 경고인가요?
너희 이전 주민들이 바로 이런 일들 때문에 쫓겨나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의 전철을 밟지 말라 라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죄를 다루실 때 당신의 백성이라고 해서 예외를 두지 않으신다는 점입니다.
아,
오히려 더 큰 은혜와 언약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똑같은 죄를 지으면 그 죄가 더욱 가증스럽게 여겨질 수 있다는 암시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모든 끔찍한 죄악의 물결로부터 자신과 공동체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장의 마지막 구절이 그 해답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네, 30절이 강력한 결론이자 해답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네.
쭉 밀려오는 죄악의 파도를 막을 수 있는 가장 견고하고 유일한 방파제는 바로 하나님의 규례를 굳게 지키는 것이라는 거죠.
방파제요. 주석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제도를 버리고 그 방파제를 무너뜨리지 않는 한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죄악의 욕망에 내버려두지 않으실 거라고요.
오늘 우리는 레위기 18장을 통해 하나님의 금지 명령들이 단순히 우리를 억압하는 족쇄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우리가 살아갈 터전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한 사랑의 울타리이자 강력한 방파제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네요.
맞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세상의 유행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수많은 가증한 풍속들이 존재하죠.
정말 그렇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당신도 한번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내 삶을 세상의 죄악된 물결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는 하나님의 강력한 방파제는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나는 그것을 얼마나 굳게 붙들고 있는가 하고 말입니다.